이제 끝났다. 세 번째 게임. 맞아. 엄청 힘들어. 저쪽이 살아있네. 야, 너 나 배신해놓고서 무사할 줄 알았어? 뭐? 아이, 아, 야, 야, 이 녀석이 날 배신해. 에이씨, 이 녀석이. 에휴, 나 팔 부러졌는데. 야! 너 팔 뼈 없잖아. 뭐? 물건이라서 다 없는 줄 알아? 어? 이 대머리야! 너도 대머리잖아. 무슨 소리야? 나 이게 머리카락이거든? 아, 그래요? 이 대머리, 야! 그만 좀 싸워! 대머리든 뭐든. 그만 좀 해. 작작 좀 하고. 맞아. 너 장발 이 녀석. 그냥 꺼져. 꺼져? 그래, 꺼져. 너도 꺼지고 장발아. 뭐? 너 장발이잖아. 뭐? 가만히 있는데? 너도잖아. 뭐? 어떻게 나한테 이런 말 할 수 있어? 진짜 당신 때문에 빨간 마스크, 내 친구 빨간 마스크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뭐 어쩌려고. 식사 시간이다. 식사 시간이네. 가야. 아! 자, 아침 식사 대령이요. 맛있겠네. 뭐야, 왜 꼬량 스프잖아. 먹기 싫으면 먹지 말고 주세요. 아, 아니야, 먹을게. <laughs> 나도 먹을게. 나도 주세요. 네. 맨손으로 밥 먹게 하니. 그러니까 싫어? 내가 먹여줄까? 그래, 먹여주면 좋지. 어때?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야, 이 녀석아! 이 녀석이 뭐 어때서? 야, 씨가, 아이씨, 야, 이 녀석아, 사람이 먹였으면 먹어야 할 걸 아니야, 아니냐고. 이 녀석, 아니 어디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하냐고요? 예? 지금 뭐 하는 건데요? 뭐 어때서? 밥 먹다가 이러는 거 아니죠?
뭐 어쩌라고, 야, 뭐요? 뭐야? 저 방금 뭐라고 했어요? 야요? 아, 그래. 다시 캡슐 들어가, 당신 어떻게 그 말 할 수 있죠? 그리고 저는 신비아파트에 히든 귀신인데 어떻게 저한테 이런 말 할 수 있죠? 히든 귀신이고 뭐고. 너 눈도 안 뜨면서 눈 있거든요? 뭐 그래서 어쩌라고. 아야. 소등 10분 전입니다. 에? 아까 아침이라며! 죄송합니다. 저녁이었습니다. 이글. 거기까지 나? 앞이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이는데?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이는데? 이제, 뭐야? 무슨 짓이야? 지금 누가 사람을 죽였어? 뭐야, 깜짝이야! 이게 뭐냐고! 사망사건이다! 사망사건! 아, 이게 뭐야! 너무 잔인해! 이런, 너다! 너구나! 이 녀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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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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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아이, 녀석아! 어디 사람을 죽이고 난리냐고, 이 녀석아! 와, 앞도 안 보여! 일단! 동생아! 동생아! 헤어져서 깜짝 놀랐지? 아, 진짜 안 보여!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응? 피노키오 탈락. 아, 안 돼. 피노키오, 안 돼. 네 번째 게임은 우리 집에 왜 왔니입니다. 와, 다시 밝아졌어. 그러게. 잠깐만요. 여전히, 아, 눈부셔! 이게 뭐야? 바꿔! 아니다. 바꾸지 마. 바꿔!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바꿔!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바꿔! 바꾸지 마. 바꿔! 바꾸지 마. 그냥 바꿔. 바꿔 그냥. 너무 눈부셔 죽겠는데. 우리 집에 왜 왔니입니다. 게임이 우리 집에 왜 왔니? 규칙이 다 알죠? 아, 난 알아. 그래? 알려줘? 하필이면 토나미가 같은 편이 아니라니. 웬일이야.
잠깐만요. 여기 한 명 부족해서 기체 소환기 까똑이입니다. 오, 진짜 대박인데. 시작. 오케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사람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사람 죽이러 왔느냐, 왔느냐. 주국이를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런 자신의 구멍이라고 지금 이런. 근데 바꾼 건 없잖아. 아니, 이거 바꾼 거 아니야. 바꾼 것도 괜찮다고 했다. 에, 그래? 이거 반칙이지. <laughs> 자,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사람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사람 죽이러 왔느냐, 왔느냐. 도넌민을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 바위 보! Yes! 이겼어! 그래? 자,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사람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사람 죽이러 왔느냐, 왔느냐. 기마온에 죽여 왔단다, 왔단다. 내가 이길게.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겼어! 에이, 진짜. 응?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마지막 진 사람이 죽은 거야. 네? 사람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사람 죽이러 왔느냐, 왔느냐. 대강민, 너야. 그러면 나는 에이씨, 모르겠다. 미안하지만 큐피드 데빌 죽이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바위보! 안 돼! 안 돼! 안 돼! 큐피드 데빌! 큐피드 데빌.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죽었어. 이거 게임 규칙이야! 야! 이씨. 게임 규칙에서 뭐든 필요 없어! 이 아저씨. 무슨. 너 남자야, 여자야? 둘 다 성별 있습니다. 저 둘 다 남자, 여자입니다. 이 장비하는 먹어! 왜 사람을 가로막는 건데, 아까부터! 어? 아우, 진짜. 당 뭐라고 했어요? 욕하셨어요? 욕했다! 어? 당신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 말? 심지어 저 이거 보세요. 안에 콩 있잖아요. 이거 콩이 아니잖아. 받침대잖아. 받침대로 보인다고? 아, 받침대 맞네. 아, 그러네. 죄송해요, 아저씨. 아저씨 아니야, 나 고충이야! 벌레들의 왕이다. 그건 아저씨하고 왕님. 진짜. 다섯 번째 게임이 곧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게임.